안녕하세요. 달달하고 아삭하게 씹히는 맛이 일품인 마늘쫑무침 만들어 보세요. 멸치를 넣으면 더 맛있고 영양소 꽉 채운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중멸치 80g을 달군 팬에 넣고 센 불로 볶습니다. 1분 후 중불로 낮추고 1분 더 볶아주세요. 체에 옮겨 가루를 털어냅니다. 마늘쫑 끝부분을 손질하고 3cm에서 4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꽃대 밑부분까지 사용합니다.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끓는 물에 굵은소금 반 큰술 넣고 30초 데칩니다. 30초 데치면 식감 좋은 마늘쫑 요리를 만들 수 있는데 취향에 따라 물컹한 식감을 좋아한다면 1분에서 2분 데쳐내세요. 찬물에 헹굽니다. 물기 탁탁 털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 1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진간장 1큰술, 매실청 2큰술, 물엿 2큰술, 고추장 2큰술 넣고 섞으면서 센 불로 끓입니다. 양념이 바글바글 끓으면 불 끄세요. 마늘쫑 넣고 섞어줍니다. 양념을 한번 끓여 사용하면 향이 깊어지고 감칠맛이 진해져요. 멸치 넣고 섞어줍니다. 양념 버무릴 때 뻑뻑하다고 당황하지 마세요. 참기름 넣으면 적당히 풀어지면서 윤기 나고 부드러워집니다. 참기름 3큰술, 깨 2큰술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마늘쫑 멸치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